제가 은근히 동영상에 달린 댓글을 다 보거든요. 대부분 악플이긴 한데, 근데 누가 그러더라고요. 야, 너 중국 사람 다 됐네. 그 말을 듣고 오늘의 주제를 정했습니다. 중국 사람 다 됐네. 중국이든 어느 나라든 저희가 어느 곳에 가면은 생존하기 위해서는 동화되는 건 필수라고 생각을 해요. 마인드 컨트롤을 통한 행동의 컨트롤이 다른 결과를 가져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제가 대학생 때 호주로 십 개월 동안 어학연수를 갔었어요. 그때 이사만 일곱 번을 했어요. 왜냐면 나는 영어를 배우고 싶었고 다른 문화를 배우고 싶었고, 근데 쉐어하우스에 한국 사람이 들어오면은 한국말을 할 수밖에 없고 한국어로 놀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냥 이사를 갔던 것 같아요. 그게 한국인을 싫어하거나 배척해서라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다만 그때 저는 놀러 간 게 아니라 짧은 기간 동안 가장 효율적으로 공부하고 달성하고 싶은 게 있었기 때문에 그 방법을 선택했던 거죠. 어, 이거는 십 년 전에 제가 중국에 어학연수 왔을 때도 마찬가지인데요. 그때는 제가 나이도 차고 다니던 직장을 퇴사하고 온 거라서 학생 때보다 훨씬 더 절박했거든요. 그래서 일 년 동안 대학교에서 어학연수 할 때 한국 사람들이랑 아예 말도 안 섞었던 것 같습니다. 아마 그래서 뒤에서 약간 저 사람 이상하다라고 뭐 외로울 때도 있고 속상할 때도 있고 편하게 놀고 싶을 때도 있는데 그때도 그냥 스스로한테 말을 했던 것 같아요. 나는 지금 절박하다. 절벽 끝에 있다. 반드시 육 개월 혹은 일 년 안에 결과를 내야 한다. 그래서 저 중국어 못하는 채로 중국 갔는데 육 개월 만에 에이치에스케이 육 급 땄어요. 이거는 자랑. 저는 지금 중국에 왔고 여기서 삶의 터전을 꾸리게 되었고 지금은 사업까지 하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저는 중국화가 되어야 하고 중국인을 싫어할 수가 없습니다. 그들이 좋아서, 그들이 싫지 않아서가 아니라 그들을 싫어하면 저만 힘들어지기 때문이에요. 왜 결혼했는데 남편을 미워하면서 매일 살면 너무 힘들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저나 외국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한국인이 아닌 건 아니에요. 저도 여기서 한국과 중국 경기가 있으면 누구보다도 한국을 응원하고요. 명절 때가 되면은 누구보다도 한국이 그립고, 그리고 나의 아기가 중국인이 아닌 한국인으로 자라는 거를 굉장히 간절하게 바라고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노력도 하고 있고요. 어쩌면 재외국민이라는 모든 사람이 외국에서 다른 장소, 다른 문화에 그냥 거기에 있는 것뿐 누구보다 한국을 위하고, 어쩌면 한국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한국의 위상을 위해서 매일매일을 치열하게 살아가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한국이 아닌 다른 곳에서 터전을 잡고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 한국을 떠났거나 한국을 잊었거나 한국인이 아니라고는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